안녕하십니까. 화이통방송의 문용호입니다. 어제는 오랜만에 KTX 울산역에 제가 차를 몰고 사람을 만나러 마중을 나갔었습니다. 이제 아침 10시 22분 도착이라서 아침에 그 손주 바로 데려다 주고 이제 출발하려니까 빡빡했죠. 그래서 이제 좀 서둘러서 좀 갔는데 그 묘한 그런 그 설레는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뭐 옛날 그 애인 만나러 가는 그런 기분처럼. <laughs> 그래서 참 희한하다. 나이 먹어가지고 그런 마음이 이른다는 게 상당히 참 신기하고 좋았는데요. 어제 이제 제가 참여하고 있는 오풍연구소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창립에 있어서 산파 역할을 했던 그 오풍연 대표가 울산에 이제 그 자기 업무차 내려온 김에 좀 시간을 내서 저를 이제 볼 수 있어서, 그래서 제가 뭐 이왕이면은 그 마중 나가서 제 차를 타고 오면서도 얘기도 하고, 좀 더 시간을 좀 바쁜 사람이니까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 나갔습니다. 울산은 KTX 역이 굉장히 시내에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데요. 경주도 마찬가지죠. 그게 원래 노선이 거기 포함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직선으로 바로 이 대구에서 부산까지 가는 건데, 그 당시에 그 정치적인 그런 지역의 이슈가 돼가지고 지역 민심 그걸 반영한다고 두 개의 코스를 꺾어서 억지로 만들다 보니까 급선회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또 경주 같은 경우에는 유물이 발굴돼 가지고 거기에 이제 또 뭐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있고 해서 노선에 만들다 보니까 이 시내가 많이 떨어져서 굉장히 불편한 그런 걸 느낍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산처럼 지하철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항상 그 차를 끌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주차장이 좀 뭐 좀 많이 있든지 그것도 아니에요. 주차장이 상당히 적고 앞에 바로 있는 주차장, 공영주차장은 그래서 늘 만차가 돼가 어렵고요. 그 이제 대신 주변에 이제 사설 주차장도 하고 뭐 주차장 타워도 만들고 건물도 했는데 한참 또 걸어 나가야 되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저기 뭐 바로 좀 그 픽업을 하려 그러면은 주변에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바로 그 시간 맞춰서 내려가는 수밖에 없는데, 저도 이제 그 가까운데 주차장에 들어가서 일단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픽업을 해서 이제 같이 왔습니다. 그래 이제 사실은 여자들만 뭐 지글지글 자글자글 작은 이런 그 이 수다를 떠는 게 아니고, 남자들도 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만나면은 깊은 얘기도 하고 뭐 이리저리 또 그동안 얘기도 하고 해서 이 수다 삼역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좀 근데 덩어리가 좀 크죠, 남자들은. 그래서 이제 차 타고 오면서 오찬 준비했던 12시가 이제 오찬인데 그때 10시 한 30, 한 5분 정도 도착을 한 것 같아요. 한 30분 정도 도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오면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동안 뭐 가끔 통화는 하지만은 그 뭐 좀 통화로서 다 못하는 게 많이 있잖아요. 바쁘고 하니까 다들. 그래가지고 뭐 얘기 저기 하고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왔죠. 와서 이제 시간이 또 남아서 또 커피, 식당, 그 주변에 커피숍에서 다른 또 일행도 있고 해서 같이 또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시간을 기다리고 오찬에 갔습니다. 또 오찬하면서도 이제 많은 얘기도 했고 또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뭐 개인적인 못하고 이제 여러 가지 대중적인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하고 그렇게 했죠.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거기도 그렇고 어제 또 그 같이 합류한 그 울산의 김종환 총사가 같이 또 참석을 해서 그 뭐 여러 가지 이 말 재담도 말 주전도 많이 화제거리도 많이 있고 해서 아주 재밌게 그렇게 지내고 점심도 잘 먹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또 숙소까지 자기 다음 일정이 저녁 일정하고 오후 일정이 있으니까 데려다 주고 이제 사진 하나 찍고 그래 왔습니다. 뭐 바빠가지고 사진 못 찍다가 가만히 생각하면 사진이 없어요. 그래서 숙소 그 앞에서 사진하고 올린 게 어저께 페이스북에 올린 게 그 사진입니다만은 하나 찍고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가만히 돌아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참 이 오풍연구소하고 인연 자체가 굉장히 그 깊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특히 이제 오풍연구소의 창립 그 멤버이기도 하고 또 그 산파의 걸 할 때 옆에서 함께 조언도 하고 또 상의도 하고 했던 그런 그 입장이고, 그다음에 뭐 어쨌든 무조건 그 오풍연 대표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어떤 그 주도권이라고 할까, 리더십이 흔들리지 않도록 나름대로 옆에서는 이제 그 방어막을 치고 하는 그 역할을 있었습니다. 이 오풍연구소는 2017년 10월 28일 그 페북 가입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멤버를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2010년도 9년도가 뭐 그 정도에 한국에서 이렇게 페북에 붐이 일으켰던 게 2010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오풍연 대표도 거기 이제 가입을 했다가 그때 이제 새로운 어떤 이런 어떤 소통 수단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관심을 갖고 이제 거기를 통해서 이분은 이제 언론인 출신이다 보니까 늘 사설도 쓰고 이제 하면서 주의 깊게 기자의 눈으로, 대기자의 눈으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관찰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그 인물들, 그 사람 좋은 사람들이 보고다라는 생각을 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프로필도 보고 댓글 올리는 것도 보고 또 전화도 해보고 해서 몇 년 동안을 관찰을 해서 선발을 해놓은 게 한 100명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의 어떤 성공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들, 또 나름대로의 그 이 댓글 참여라든지 이런 열정이 좀 있는 분, 인품도 좀 있고 한 분들, 지탄 안 받는 분들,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100인 정도를 그 멤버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제 이렇게 100여 명 모으고 오풍연구소가 지금까지 탄탄대로를 끌고 왔고 또 인맥의 어떤 하나의 새로운 장을 열어준 것은 오풍연 대표 역할이 절대적이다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우리 오풍연 대표는 저하고 같은 충청도 출신인데요. 대전고를 나왔습니다. 충남에서는 명문이죠. 그때가 2081년도까지가 그 이 추첨제고요. 그 전에 79년 79학번이니까, 아니, 그렇죠. 그때까지 했으니까, 시험 봐서 들어간 그런 세대거든요. 상당히, 그래 이제 다른 데는 평준화가 빨리 돼가지고 광주라든지 이런데 그런 데는 좀 빨리 됐다고 그래요. 서울도 좀 일찍 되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유학을 온 경우도 상당히 많았다고 그래요. 저는 이제 뭐 다른 데는 잘 몰랐고 저하고 비슷한 이제 학년이니까 대전고는 이제 명문이라는 걸 알았죠. 밑에 이제 경남고라든지 뭐 경북고등학교나 이런 거, 뭐 서울 쪽에 뭐 경기고라든지 뭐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알았었는데 어쨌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대전고 나와서 그 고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마 언론고시하고 방송하고 아마 두 개를 받는 것 같은데, 방송 쪽에는 뭐 조금 취미가 그래서 아마 언론 한국일보에 입사를 해가지고 대기자로 쭉 이제 커 왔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서울신문, 한국일보가 아니고. 그래서 주로 이제 뭐 법조 기자 출입을 많이 해서 법조 전문 기자 있었고, 대기자 있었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하면서 이제 청와대 출입, DJ 때 했는데, 청와대 출입하는 기자단 중에 간사가 있습니다. 기자단 간사. 거기서 이제 간사를 또 했어요. 그러니까 뭐 상당히 발이 넓고, 특히 DJ에 대한 DJ가 가까이 두고 굉장히 아꼈던 그런 기자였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때는 그 노조위원장도 하고 그래서 뭐 이 노사 쪽에 양쪽에 다 어떤 경험을 갖고 있는 그런 완전히 수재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좀 제가 그 신뢰를 가고 또 좋았던 것은 시대정신을 안다는 거예요. 시대정신. 그래서 아주 속도 있게 이 뭔가를 캐치를 해내고 미리 한 발 앞서서 대응을 하고 판단 분석을 하고 바로 실천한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인품이 대단해서 기자들 보면은 대부분 뭐 제4부로서 권력 뭐 층처럼 딱 먹고 힘주고 갑질을 하지 않습니까? 밥 얻어먹는 거 자기 아버지가 하고 같이 가도 돈 안 낸다는 거 아닙니까? 교사하고 에? 경찰하고 기자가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아주 갑질하는 그 아주 볼썽사나운 것들을 제가 많이 봤고 아주 그 태도라든지 이런 게 건방스러워 가지고 사실 저는 별로 이렇게 몇몇 그 결론을 친하지 않습니다. 별로. 그런 거 보면은 딱 거부감이 와가지고 하여튼 제 방어만 하고 손에 안 물 정도만 하지 그걸 안 하거든요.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사정기관도 마찬가지겠지만 기자들 얘기할 때 불가관 불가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공직 공무원 있을 근무할 때는 늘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마 밥을 얻어먹은 몇몇 중에 그 중에 대표적인 사례가 오풍연 대표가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자기가 뭐 대기자이면서도 그만큼 그 늘 밥을 그렇게 하고 뭐 저하고 나이가 비슷해요. 나 저보다 한 살 많죠. 60, 저 한 살 많은데 뭐 대충 사회적으로는 이제 친구가 되지만은 그래도 어느 누구한테도 다 존댓말을 해요. 어린 사람도 그렇고 그 굉장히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 이런 점은 쭉 제가 몇 년 동안 살펴보면서 그런 점에 남다르게 봤죠. 그래서 이제 아 그렇게 하고 또 저하고 또 이 스타일이 비슷해요.
들이대고 밀어붙이는 이런 쪽에 굉장히 그렇고, 그 다음에 필력이 대단해서 뭐 정론 직필을 바로바로 그 뭐 거침없이 때려버리고 공개를 해버리니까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저가 또 약간 아, 너무 심한가 아닌가 할 정도의 그런 그렇지만 언론에서의 그 나름대로의 그 이 기질이나 이런 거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칼날이 있어야 되지. 그렇지 않고 그냥 뭐 대충 넘어가면은 어떻게 언론 기관 기능 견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사회를. 또 어려운 사람들이나 아니면 부정부패나 이런 거에 대해서 견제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신뢰가 갔기 때문에 오풍연구소를 할 때도 옆 바짝 붙어가지고 그런 점에 혹시 뒤에 흘리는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챙겨보면서 같이 도왔죠. 도우면서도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점에서 이 실력파이기도 하고 또 시대정신도 알고 언행일치를 하는 그런 매력 이런 것 때문에 창립 멤버로서 그래 참여를 했습니다. 그동안 또 이제 그걸 오풍 대표가 칼럼이라든가 칼럼을 이제 여러 군데 많이 쓰고 또 자기 페이스북에도 올리기도 하고 뭐 합니다만 그걸 다 모아가지고 16권 정도, 제가 만날 때는 한 10권인가 12권인가 모르겠는데 그렇게 12권째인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출간을 해서 전문 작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우리가 100명 정도로 한정을 해서 그렇게 하면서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그룹을 만들었는데 거기에는 아무도 아무나 들어올 수 못하도록 크로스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을 안 열면 못 들어오지 않습니까? 가입을 마음대로 할 수 없었죠. 폐쇄시켜 버렸죠. 그렇게 이제 창립을 해서 했는데 뭐 중간 초반기에는 여러 가지 이 갑론을박도 있었고 주도권 쟁탈전도 있었고 이런데 오풍 대표는 이렇게 관망하는 스타일이에요. 자기가 밀고 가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들이나 누가 이런 사람들이 나서서 어떤 기본 어디 정신 이런 것들에 어긋나거나 내지는 해겸이 아니면 뭐 자리 이런 거에 대해서 괜히 엉뚱한 소리를 한다 그러면 카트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탈퇴시켜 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1년 정도 가니까 정리가 다 돼버리더라고요. 또 뭐 총무도 여러 번 바뀌고 뭐 바빠서 바뀌기도 하고 또 이쪽에 안 맞아서 체질이 안 맞아서 바꾼 사람도 있고 해서 한 1년 정도 가니까 상당히 이제 안정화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곧 1년 정도 지나니까 이제 너무 이게 작다. 이제 우리가 일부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페북의 정신이라는 것은 일반화되고 모든 확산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그렇지 않네요. 아무나 드릴 수는 없지만은 이 회원 제한시키는 거를 풀어서 일정한 수준 한 1000명 정도 해도 괜찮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지금 어저께 보니까 한 1371명 좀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창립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오풍의 어떤 그 이 가치 체계랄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연구해서 걸었습니다. 그게 이제 5개 정도 되는데 우리가 메카, MECCA. 뭐 메카 그러면은 뭐 이 종교적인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메카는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풀어서 얘기한다면은 M은 그 modesty, 겸손이라는 게 있죠. 겸손. 그다음 E는 earnestness, 이제 성실한 거. 그다음에 C는 challenge, 도전. 그다음에 C는 civility, 바른 거, 바름. 그다음에 마지막 N은 action, 실천을 해야 된다. 이렇게 5개의 항목을 우리가 걸고, 또 구호는 이제 우리 함께라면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댓글도 달면서 그 서로 저기를 하고. 근데 이것은 그냥 나온 것이 아니고 오풍연 대표가 자기가 어떤 평소에 신념과 자기 실천 그대로 하고 있는 그대로를 좀 뽑아가지고 좀 더 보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제시를 했을 때 이런 것이 있는데 어떻게 했느냐 이제 항상 묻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멤버들이 다 또 보강할 건 보강하고 이런 게 좋다. 그래서 몇 개 조금만 보강했을 거예요. 하면서 이제 그 공동으로 합의를 해서 승인 인증을 한 것이 요거 메카 MECCA가 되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하거나 내지는 새로운 시대정신에 있어서 알맞은 어떤 그런 그 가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도 이제 그동안 쭉 지켜보면서 이제 물론 적극적 참여를 뭐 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늘 이제 오풍인 대표 주변에 측근으로서 있었으니까 제가 이제 그동안에 이런 공직이라든지 공공기관에서 인맥 이런 걸 하면서도 이제 인맥 다이어트를 몇 번 했어요. 자연 발생적으로 된 것도 있고 인위적으로 한 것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기존에 옷기만 스쳐도 한국 사람들은 뭐 그 모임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만든 게 수없이 많았어요. 그것들을 다 정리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페북이라든지 SNS에서 검증된 이런 사람들을 이제 갈아 끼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몇 군데가 제가 지금 있던 그룹이 있습니다. 제가 참여하는 그룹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축으로 이제 오풍연구소 멤버들을 이제 제가 그 인맥으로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죠. 거기는 보면은 우리가 가장 자주 저하고 이제 연락하는 분이 이제 그 산림청장이던 조현환 청장님, 구급에서 산림청장까지 입지전적인 인물로 알려지신 그런, 참 겸손하고 금산에 사시잖아요. 대활동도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코스코 부회장 하셨던 조영경 부회장님이나 이런 분들, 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추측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죽희 교수님 같은 경우 영어도 잘 하시죠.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또 지금 저희 댓글 같은 거 이런 것도 지금 이제 페이북에 출판을 염두에 두고 하다 보니까 뭐 이래 이제 좀 그게 있죠. 이제 좀 길게 쓰는데 그걸 미리 사전에 원고를 보여 누가 이제 오탈자가 좀 이런 걸 점검을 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죽희 교수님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죠. 했더니 늘 오셔가지고 그걸 지금 교정을 봐주시고 그러면 제가 이제 바꾸고 이렇게 합니다. 이제 그런 분들도 이제 가까이 계신 그런 분이시고, 또 그 외에 상당히 많이 계세요. 많이 계시는데 1300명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 대표적인 인물들이 이름값하고 나이값 하시는 분들이라서 늘 존경하는 마음, 그런 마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사실은 앞으로 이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가 인터뷰도 하고 이제 쭉 하면서 <coughs> 죄송합니다. 유튜브도 이제 운영해 나갈 건데, 그분 뭐 파고 파고 파도 엄청난 그런 인문학이라든지 전문적인 지식이라든지 뭐 인품이라든지 아니면 공직 스킬, 조직 운영 스킬이라든지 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깝게 그래 모시고, 또 여기 김종환, 울산에서는 김종환 총사가 울산의 그 후리막 그 어떤 이 주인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안방 역할을 하는, 사랑방 역할을 하는 그런 주인인데, 그 김종환 대표도 제 오풍연 멤버로서 같이 활동하는 그런 멤버 중에 하나입니다. 하여튼 이제 그래서 제 어떤 그 인맥 불필요하게 지금 많이 이렇게 새롭게 이제 시대정신에 맞고 그다음에 홀가분한 거 이런 거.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오풍 멤버들은 회원이라고 하질 않고요. 다 위원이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위원으로 보내고, 그다음에 이제 식사 같은 경우도 점심이나 이렇게 딱 할 때 하고 커피값하고 같이 해서 2만 원씩 내고요. 그다음에 저녁을 같이 하겠다 하면 3만 원 정도. 그래서 아주 가볍게 만날 때만 내면 되니까요. 그래서 뭐 번개도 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또 좀 어려움이 있어서 좀 쉬었고, 지금은 이제 오풍연 대표가 공공기관의 그런 그 상임이사로 가 있어가지고 페북을 지금 일체 대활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강탱태 있는데, 내년이나 이제 그게 이제 마치게 되고 하면은 다른 쪽에 뭐 다른 뭐 이런 대학 쪽이나 어디 뭐 가면 좀 자유스러울 거예요. 그랬을 때 같으면은 이제 또 조금 이제 활성화 시킬 겁니다. 오평 대표 같은 경우는 전국구죠, 지금. 그 전국에 우리 회원들이 있고 해외에도 좀 일부나 있는데요. 그래서 어디 가든지 오평 대표만 만나면은 다들 환영하고 뭐 밥 먹고 좋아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다음 배우기도 하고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어디 가도 대우받고 하는 그 인맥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거 엄청난 큰 재산입니다. 재산이에요. 그런 인맥들을 저는 굉장히 또 벤치마킹 하고도 있고요. 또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벤치마킹 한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아카데믹한 쪽으로 해서 국제 들이대도 이제 그런 식의 어떤 그런 그 이 인맥 형태를 차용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국제 들이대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의 아바타, 이 어떤 그런 가상세계에 하는 개념으로서 만들어 놓은 거지만은 이 인맥은 페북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그 이 SNS 이 플랫폼 조직에서 얻어 건져낸 시대정신에 반영된 어떤 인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이 중에는 뭐 계속해서 막 제가 저 글만 쓰면은 가서 막 댓글 달고 해주시는 이런 분들, 응원해 주시는 분들 음흉양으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큰 위로를 받고 앞으로도 이제 이런 분들하고 의지를 해가면서 상의도 하고 해서 제 인생 후반부를 이제 열어갈 건데 이미 벌써 스타트를 했죠. 해서 일정 성과도 지금 얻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그 유튜브 방송을 연결해가면서 이것도 이제 그 방송 다 그 이 유튜브 방송에 저장을 업로드 시키면은 그걸 이제 페북에 또 올려서 또 다시 재생시키면 확산시키는 방법을 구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새롭게 이제 AI라든지 이런데 또 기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런 인맥들을 활용해서 앞으로 큰 길을, 제 길을 찾아갈 수 있겠다 봅니다. 이제는 이제 제가 아마추어로서 그 어떤 희생만 하고 경제적인 이런 그 공직이라든지 이런 데 공공기관의 임원이라는 게 묶였기 때문에 활동을 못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제 안에 갖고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자본주의 사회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제적인 그런 것도 만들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그런 것도 누리면서 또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로 가지고 가면서 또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직업, 이걸 이제 제가 창직을 이미 이제 세팅을 해놓고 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저의 길을 간단하면서 이렇게 몰고 가려고 합니다. 인맥을 가지고 나이가 먹으면은 우리가 뭔 등산 정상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올라온 것은 좀 two base camp, 두 번째 베이스 캠프, 이제 마지막 어떤 정상을 치고 나가야 되는 그런 베이스 캠프에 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등산 올라가는데 지금 잔뜩 욕심 부려 가면 뭐 할 거예요? 올라가지도 못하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적당한 만큼만 지고 가야 된다. 사람 욕심 너무 내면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검증되지 않은 사람 괜히 들여들였다가 사기당하기 십상입니다. 순진하지 않습니까? 공무원이나 일반 사람들, 대기업 임원들이. 그래서 이런 바람직한 걸로 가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이제 이 수구적, 이 수동적인 게 아니고 공격적으로 지금 이제 제 스타일, 원래 스타일로 색깔을 내가면서 들이댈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했더니 이제 오늘 아까 9시 몇 분 차 타고 올라갔을 거예요. 뭐 잘 올라가시라고 보고요. 이따 나중에 또 통화를 하겠습니다만은 오풍의 대표 이제 건강하고 우리 오풍 멤버들 제가 이제 좀 더 앞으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할 거니까 좀 활성화시키고요. 또 서울 올라가면은 좀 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그 몇몇 사람들 아까 그 이주키 교수님 누님도 생각했지만 김춘하 누님도 사실은 탤런트 뺨치는 그런 그 이 미모를 갖고 또 부군도 굉장히 그 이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넉넉하고 하셔가지고 럭셔리한 삶을 살고 계신데 얼굴 한번 보지 못해서 매일 저하고 이제 만납니다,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뭐 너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가 몇몇 되는 누님으로 모시고 있는데 서울 가서 한번 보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오늘 댓글에도 올려놨는데 언제 기회가 되면 올라가서 번개팅, 서울 번개팅 하면서 그리운 얼굴들을 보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이통마수의 문영이었습니다. 화이통!